어? 찾았다. 누구세요? 혹시 여기 투명해지는 망토 있어요? 투, 투명? 있구나 여기. 미안해요. 어씨! 아씨! 아씨! 아저씨! 어, 어, 빠, 빨리 빨리! 어, 손, 손이 또 손이 떨려가지고. 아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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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 씨. 어? <laughs> 아저씨 여기 숨어봤자 동화되던 쥐예요. 저 자식 뭐야, 갑자기 나타났어. 그리고 내가 망토를 가지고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? 여기 있구나. 저 핸드폰으로 날 찾은 건가? 아! 아! 에이씨, 놓쳤네 씨. 어? 아무리 도망가봤자 쥐새끼일 뿐이지. 그 자식 뭐야, 갑자기 나타났어 씨. 도망가봤자 어차피 그 핸드폰으로 내 위치를 찾아낼 거야. 이대로 당할 수 없지. 감히 신에게 도전을 해? 아저씨 여기 있는 거 다 알아요. 이제 나와요. 물어볼 게 있어. 너 뭐야? 뭐 아저씨의 능력을 갖고 싶은 사람? 아저씨 그거 그냥 주시면 죽이진 않을게요. 제가 그거 꼭 필요해서. 어디 한번 뺏어봐. 이게 맞지? <laughs> 어씨! 뭐야? 물건도 손에 잡으면 같이 투명해지는구나. 예! 가까이만 가지 않으면 될 것 같은데? 어? 야! Yes! <laughs> 잡았다.